안녕하세요. 타로 리더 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물카드 중 컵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컵왕은 물 원소에 속합니다. 계급은 킹, 왕입니다. 물의 원소인 컵의 기본 의미는 감정, 기억, 정서이며 아래로 향하고 안으로 수용하는 음적 에너지입니다. 왕 계급은 40대부터 60대 이상까지의 중장년, 노년층으로 권력자, 전문가, 대표자를 뜻합니다. 경험이 많은 성숙한 인물로 책임감 있는 사회적 지위에 오른 사람입니다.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친절하고 자상한 소통의 왕입니다. 카드 그림을 살펴볼까요? 카드에는 푸른 옷을 입은 왕이 한 손에는 짧은 홀, 다른 손에는 커다란 컵을 들고 있습니다. 뒤에는 붉은색 배 한 척이 보이고 오른쪽 뒤편으로는 돌고래가 수면 위로 뛰어오릅니다. 심해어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 카드를 제작한 웨이트 경이 쓴 책에 dolphin이라고 쓰여 있답니다. 컵왕이 왼손에 들고 있는 홀은 제왕의 상징으로 권력과 힘을 뜻합니다. 이러한 홀을 펜타클 왕도 들고 있습니다. 컵왕은 단순히 감정과 마음을 잘 다루는 인물이 아니라 생명과 사물에까지 힘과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이 많고 아량이 넓어도 마음속으로는 현실적인 계산도 하는 인물이라 손해보는 결정은 하지 않습니다. 쓰고 있는 왕관에는 물결 무늬와 함께 붉은색 둥근 물체가 있습니다. 이것을 해파리로 보는 견해도 있는데 그렇다면 본능적인 자연스러움, 부드러움, 직관을 따르는 인물로 표현됩니다. 왕의 신발을 보면 그물 혹은 비늘로 보이는 무늬로 되어 있는데 인어의 다리를 떠오르게 합니다. 인어의 왕, 물세계의 지배자라는 은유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가 나타내는 주요 의미를 짚어볼까요? 먼저 공감, 수용, 소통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 매너, 친절, 유연한 사고, 눈치 빠름, 적절한 대응도 넣어볼까요? 다소 부정적 의미로는 가식, 감정 기복, 이중인격, 이해 타산적이 있습니다. 인물로는 애처가, 부드러운 남자, 종교인, 예술가, 상담이나 교육 분야, 인력관리, 로비스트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카드 속 상징 의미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물고기 목걸이는 바다의 통치자임을 나타내고 바다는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일렁이는 파도는 격동적인 세상과 삶을 표현합니다. 앞에 언급했듯이 왼손의 홀은 권력과 제왕의 상징입니다. 배는 여행, 이동, 돌고래는 잠재의식이나 무의식이 수면 위로 올라온 것을 나타냅니다. 영적 세계의 연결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컵왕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